오늘 말씀 제목은 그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는다. 우리는 지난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사랑하신 세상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전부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창세 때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 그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셨다라는 말씀을 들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어린 양, 즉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에게 예수님이 친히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믿음이라는 것을 선물로 주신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 주로 영접할 수 있는 믿음이 바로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자들에게 발동되어지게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지요. 그래서 여기서 누구든지도, 그러니까 누구든지 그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는다고 했을 때 여기에서 그 누구든지도 누구를 의미하는 걸까요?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이 세상에는 아무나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자들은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믿게 되어 있고 예수님을 믿게 되어 있고 그들은 멸망하지 않는다라고 성경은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자들은 멸망하지 않는데 그 멸망이라는 것의 원어가 뭐냐 하면 아폴리미라는 단어입니다. 이 아폴리미라는 것은 파괴하다, 멸망하다, 죽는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영원한 죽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절대로 회복될 수 없어요. 돌이킬 수 없는 것입니다. 이 멸망에 빠지게 되면 그냥 그 영원히 멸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회복이 불가능한 거예요. 돌이킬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옥불에 떨어져 영원히 고통의 나날을 보내게 되는 상태를 의미하는 거죠. 유물론적 세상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냥 죽으면 영원히 그냥 우리는 그냥 편안하게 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죽게 되면 두 갈래로 갈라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든지 아니면 지옥불에 지옥에 들어가게 되든지. 또 불교 같은 데서는 윤회 사상을 믿죠. 내가 이 땅에서 잘 살면, 착하게 살면 다시 다음에 환생해서 더 좋은 가문이나 집안에 태어나서 지금보다는 훨씬 좋은 삶을 살다가 또 죽게 되고 또 죽으면 또 환생하게 되고 이런 식의 윤회 사상을 불교에서는 믿습니다. 그런데 절대로 그러한 것들은 없습니다. 그냥 죽으면 결국은 천국에 가든지 지옥에 가든지 둘 중에 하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있지 않고 마귀를 경배하고 세상과 같이 세상과 더불어 살아갔던 사람들은 반드시 멸망에 이르게 됩니다. 이 멸망이 바로 뭐냐 하면 지옥에 가는 거죠. 지옥에 관하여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가복음 9장 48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지옥에서는 그들을 파먹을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지옥에서 그들을 파먹을 구더기, 그러니까 누구를 파먹는 거죠? 지옥에 들어가는 사람들, 멸망하는 자들을 뭐 하는 겁니까? 이 구더기가 파먹는데 이 구더기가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습니다. 그러니까 영원히 그 사람을 파먹는다는 이야기죠. 네, 영원이에요, 영원. 영원토록 이 구더기가 그 사람을 파먹는 것이고요. 그 사람을 태우는 불도 꺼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지옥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는데 이 지옥도 영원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고, 그러니까 이 불에 태움을 받는 그 사람은 계속 불에 타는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것이고, 이 구더기가 계속 그 사람을 파먹는 고통의 영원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 영원의 상태에. 오늘날 교회에서 지옥 설교가 많이 사라졌죠. 지옥을 별로 생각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옥은 반드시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이고, 이 지옥이라는 곳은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들은 가게 되는 곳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나는 절대로 지옥 가지 않아. 나는 천국 갈 거야. 나 그거 믿어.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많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러한 지옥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생각을 하게 되면 우리는 나의 신앙을 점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나 지옥에 가지 않는다고 무턱대고 믿으시면 안 돼요. 나는 절대로 지옥 가지 않을 거야. 예수님 믿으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오늘 그것을 설명해 드릴 겁니다. 정말로 우리가 예수님 믿고 있는지 안 믿고 있는지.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죠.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여러분은 자기가 믿음 안에 있는지를 스스로 시험하여 보고 스스로 점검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가운데 계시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모르면 여러분은 실격자입니다. 자, 주님의 자녀는 자기가 믿음 안에, 그러니까 예수 안에 있는지를 스스로 시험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험하여 보고 라는 의미가 무슨 뜻이냐 하면 자신을 조사해 보라는 뜻이에요. 내 자신을 조사해 보라는 뜻입니다. 너 그래, 내 스스로 나는 예수 믿으니까 천국 갈 거야. 난 천국 가기를 믿어 라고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너가 천국 가기에 합당한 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내가 하나님께 택함을 받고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존재인지를 네 스스로 점검해 보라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어떻게 조사할 수 있을까요? 간단합니다. 조사하는 건 간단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믿음 안에 있는지를 조사해 보라 그랬죠? 그럼 내가 믿음 안에 있는지를 조사해 보는 것은 간단합니다. 로마서 10장 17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생기고 들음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에서 비롯됩니다. 믿음이 어디에서 생겨요? 들음에서 생기죠. 들음에서 생기죠. 말씀을 듣는 것에서 생기는데 그냥 말씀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에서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생기는데 그 들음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에서 비롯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요. 그냥 말씀이 아닙니다. 그냥 말씀이 아니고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 즉 십자가의 말씀을 의미하는 것이죠. 오늘날 교회에서 그리스도를 전하지 않고 세상의 도덕과 윤리를 가르치고 있는 교회가 많습니다. 전에도 제가 청년 때에 이렇게 다른 이렇게 교회들을 이렇게 가서 설교를 이렇게 듣다 보면 예수님에 관하여, 예수님의 십자가에 관하여 전혀 한 번도 언급되지 않는 설교들이 있어요. 그냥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면 복받고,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이런 류의 설교. 그러니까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너네들 착하게 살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복 주실 거야. 이러한 식의 설교를 제가 많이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요즘 TV에서 나오는 설교들도 보시게 되면 그러한 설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를, 십자가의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치지 않고 그냥 세상에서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훌륭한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은 결국 무슨 얘기냐면 너희들도 바리새인 되라 라고 말씀하는 것과 별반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믿음이라는 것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8장 45절 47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로부터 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 그러므로 너희가 듣지 않는 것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지 않았기 때문이다. 맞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백성은 듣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죠? 듣지 않는다는 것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너희가 나지 않았기 때문에, 즉 다시 말하면 너희들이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너희들이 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 지금 예수님께서 누구에게 말씀하신 거냐 하면 바리새인들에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의 도덕과 윤리적으로 아주 훌륭한 삶을 살아서 자기 스스로가 아주 의롭다고 생각한 자들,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거든요. 너희들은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 너희들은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나지 않았기 때문이다. 어린 양의 생명책, 나의 생명책에 너희들이 기록되지 않았으니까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그 십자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십자가의 말씀이란 말입니다. 자, 고린도전서 1장 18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십자가의 말씀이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사람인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숭배하고 자기라는 존재를 숭배하는 사람들, 자기라는 존재를 의롭다 여기고 자기 스스로를 자기의 힘으로 의롭다 여기고 있는 자들은 주님의 십자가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왜요? 어리석은 것으로 여기기 때문에. 재미없고 고리타분하고 그 십자가의 길을 가게 되면 내가 죽게 되고 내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게 되면 오히려 세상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을 것 같으니까 그것을 어리석은 것으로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어요. 그죠? 당연히 안 듣겠죠. 근데 오늘날 교회에 다니고 있는 분들도 어떻게 합니까? 이 말씀을 어리석은 것으로 여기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냥 조금 있는 게 아니에요. 더 많아요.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자들보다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일주일 내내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면서 자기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찰떡같이 믿고 있는 그들의 믿음이 진짜 믿음이 맞을까요? 절대로 아닙니다. 믿음은 어디서 나온다고요? 들음에서 나오고 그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나오는 거예요. 주님의 십자가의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시는 것입니까? 영생을 주시는 것이고 멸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날 많은 분들이 그냥 지옥 가기 싫은 인간 스스로의 믿음을 가지고 그게 주님이 주신 믿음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데 그게 어떻게 믿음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 그게 진짜 믿음인 것이지, 그냥 나 지옥 가기 싫으니까 그냥 나 예수님 믿어야지, 지옥 가기 싫어서 그거 하나. 예? 근데 지옥 가기 싫은데 아이러니하게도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것은 사실은 천국도 가기 싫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거. 그러니까 그들이 생각하는 천국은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천국과 다른 거예요. 이제 내일 이제 영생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천국에 대해서 이제 설교를 드릴 텐데, 그러니까 지금 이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자들은 그들이 생각하는 천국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영생 천국이 아니란 말입니다. 엉뚱한 거 가지고 믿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 자신이 진짜 주님이 주시는 믿음 안에 있는지를 시험해 보려면 내 자신이 지금 주님의 십자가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시면, 그죠? 제가 지금 내 자신이 지금 올바로 가고 있는지 그게 점검이 되는 것입니다. 점검해 보았더니 내가 그냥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도 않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지도 않는다는 것이 발견되어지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즉시 회개하고, 그죠? 주님의 말씀 가운데로 나와 진짜 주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즉시 회개하고 그 말씀, 십자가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 거예요. 세상의 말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바리새인으로 만드는 말씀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진짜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나가도록 인도하는 생명의 말씀 앞에 귀를 기울이셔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멸망하지 않기 위해, 우리가 지옥불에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 당신이 걸어가신 그 길로 우리도 나아오라 라고 말씀하셨죠. 너희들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나를 따라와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무슨 말씀이냐 하면 그 말씀의 의미가 뭐냐면 이 십자가의 길만이 영생의 길이요 천국의 문이라는 것이죠. 영생은 영원히 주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영원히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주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곳이 바로 영생 천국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주님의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면, 우리가 엉뚱한 십자가가 아닌 다른 길로 가고 있으면서 우리가 천국을 말하고 있다면 천국에 가서 어떻게 천국에 갈 수 있겠습니까? 또 천국에 간다 한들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이 땅에서도 듣지 않는 자가 영원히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사는 곳이 천국인데 천국이 그들에게는 천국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이 세상의 것을 낙으로 여기며 이 세상에서 누리는 그 즐거움 속에서 사는 존재들이 천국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에서는 귀를 기울이지도 않고 세상에서 착하게 살고 세상의 것을 즐기며 살아가서 천국 갔는데 천국에서 주님의 말씀만 들으며 주님만 예배하며 살아가고 있는데 그 천국이 그들에게 천국이 될 수 있겠냐고요. 그들은 그 천국이 오히려 지옥처럼 여겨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천국에 못 가는 거란 말입니다. 천국이 지옥처럼 여겨지게 되는 그 비참함이 우리에게 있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예배 드리는 것을 지겨워하는 분들이 있어요. 교회 다니시면서도. 예? 예배 시간이 언제 끝나나? 그냥 예배 시작하자마자 오늘은 몇 시에 끝날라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러한 내 마음의 상태를 심각하게 고민하고 돌아보셔야 됩니다. 내가 지금 예배를 즐거이 여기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나의 삶 속에 제일 기쁨이고 그 말씀을 듣는 것이 나의 소망으로 여겨지고 있는가? 그게 내가 진짜 믿음, 내가 지금 영생의 길을 가고 있는가? 아니면 멸망의 길을 가고 있는가를 판가름 짓는 기준이 되는 거예요. 믿음은 어디에서요? 들음에서 나는 거예요. 들음은 무엇으로? 예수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말씀이란 말입니다. 그러므로 늘 주님이 주시는 참된 믿음 안에서 멸망으로 치닫는 존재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영생의 축복 가운데 나아가는 삶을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